들어줘 아랑. 안녕하세요. 신데렐라입니다. 전 다들 아시다시피 어려서 부모님을 잃고요. 계모와 언니들에게 놀림을 받았더래요. 샤바 샤바 아이 샤바. 뭐지? 이 익숙한 멜로디는? 갑툭튀 멜로디 죄송합니다. 아, 아까 저한테 빨래하라고 일 맡겨놓고 쇼핑하러 가셨어요. 제가 이러고 살고 있답니다. 제 편 들어주시는 거예요? 너무 감사해요. 정말 언제쯤이면 이 지긋지긋한 생활에서 벗어날 수 있을까요? 빨래, 청소에 온갖 살림은 당연하고 요즘 언니들이 스타킹인지 인스타인지 그런 곳에 자꾸 댓글 달고 좋아요 누르라고 어찌나 강요를 해대는지 하도 눌러대서 손가락 지문이 다 닳았다니까요. 네? 그걸 어떻게... 맞아요. 얼마 전 무도회장에 요정 할머니 도움으로 왕자님을 만나고 왔답니다. 그런데 시간이 다 되어서 뛰다가 그만 구두 한 짝을 잃어버렸어요. 저 그러면 혹시 왕자님을 다시 만날 수 있는 건가요? 정말요? 왕자님을 또 볼 수 있다니 상상만 해도 너무 행복해요. 아, 잠시만요. 아, 그런 게 아니라 발가락이 조금 간지러워서. 하하. 어머나, 드디어 왕자님이 오신 건가요? 네, 맞아요. 바로 저예요. 설마 왕자님? 아, 네. 그럼 혹시 왕자님이 저를 잊지 못하고 절 찾기 위해서 오신 건가요? 왕자님, 제가 갈게요. 저도 너무나 보고 싶답니다. 저 어디로 가면 될까요? 혹시 바로 성으로 출발하면 되나요? 네? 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? 네? 아니, 사람이 무슨 발냄새에 쓰러져요. 그런 억지가 어딨어요. 아니, 저도 그 유리구두 한 짝 있다고요. 이렇게 코 가까이 가져가도 아주 멀쩡한 그... 깨꼬닥.